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날짜 12월 9일 화요일 오후 7시 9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 거래량 들어온 이후에 지금 지속적으로 이 빗각 부분을 터치해주면서 개미털기를 진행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의 매물대 자리까지는 지속적으로 개미털기를 한 이후에 다시금 거래량 들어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자리가 아직은 매수의 자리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히 되면서 다시 한번 올려주긴 할 거지만 지금 내년을 보셔야죠. 26년에 트럼프 중간선거가 있죠. 트럼프가 친암호화폐를 외치는 사람 중 한 명인데 중간선거를 이기기 위해선 또 암호화폐를 견인을 할 거란 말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처럼 지속적으로 길게 좀 개미털기하는 구간은 나오지 않을 거고, 조만간 다시 한번 이 1100원 자리에서 거래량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버추얼 프로토콜 물려 계신 분들 중에 나는 혼자 하기가 어렵다, 아니면 실시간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저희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한 번씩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댓글로 화이팅, 폭등 기원으로 폭등 이렇게 두 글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가다 이거 뭐 캡처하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4월 21일에 약 1,100만 원을 매수를 진행을 해서 5월 8일 약 일주일 만에 5,800만 원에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요. 자, 4월 21일 언제죠? 자, 보시게 되면 자, 이때 폭등 나왔을 때 이 구간인데, 자, 이때죠. 제가 영상에서도 우리 이때 같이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정확히 하락 구간이 끝나는 지점에서 반등이 나올 때 이 구간에서 다 같이 안전하게 매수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 부분도 보시게 되면 제가 5월 8일이죠. 자, 보시게 되면 5월 8일, 자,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왔을 텐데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한번 꺾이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조만간 이제 매물대를 형성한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안전하게 이때 좀 탈출을 해보자. 그래서 일주일 동안 약 200%가 넘는 상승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챙겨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10월 10일에도 다시 한번 2,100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10월 10일 언제죠? 자, 보시게 되면 이때죠. 이때도 상승 나오기 직전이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이렇게 개미털기하는 구간에서 저점 구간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영상에서 다 같이 한번 매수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뭐 수익을 봤다라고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며 평단가를 낮추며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30분만 빠르게 모시고 있는데요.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010-6463-5289 번호로 버추얼이라고 세 글자와 평단가도 같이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평단가 낮춰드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문자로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즘같이 어려운 장에서 조금이라도 수익 보시려면 저와 같이 안전하게 하셔야 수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죠. 아직 저점 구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지 않았는데 제가 이렇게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이렇게 뉴스와 저의 관점들을 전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12월 9일 한민우의 폭등방 무료방입니다. 오늘의 추천 코인 솔라코인 매수가 82원 부근에서 10% 이상 잘 매도하시라고 오전 8시 50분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는데, 자, 솔라코인 어떻게 됐나요? 지금 22%가량 상승 중인데 자세하게 보시기 위해서 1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이때죠. 제가 연락드리고 나서 10분 뒤에 정확히 27%라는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안전하게 매일매일 하루에 10%만 수익 보시자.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 물리신 분들 지금 차트가 위아래로 요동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딱 물리기 좋은 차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안전하게 하루에 10%만 욕심부리지 마시고 가져가시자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코인장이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 다들 코인장 끝났다, 끝물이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이런 폭락이 나왔을 때 조정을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는 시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럴 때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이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다라고 당부를 드리겠고요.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져서 코인 인플루언서가 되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꼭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고 댓글에 화이팅 아니면 폭등 기원으로 폭등 이렇게 두 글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영상 찍어 볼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010-6463-5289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30분에게 답장으로 매수매도 타점과 급등코인 종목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30분만 모시는 이유는 제가 차트 분석이랑 이렇게 영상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어려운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선착순 30분만 받고 있고요. 현재 보시게 되면 70분가량 저와 같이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딱 100분까지만 테스트로 모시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요즘 장이 다시금 오르고 있습니다. 빠르게 복구하시고 수익 벌어가시려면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저와 같이 하신다면 실시간적인 대응 모두 가능하니까요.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날도 많이 추우실 텐데 화요일 전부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민우였습니다.